가야 돼요. 가는 중이에요. 아니, 먹방 아닙니다. 그냥 인사빵. 인사하는 방송. 제 차가 레인지로버라는 걸 눈치를 채셨군요. <laughs> I like to visit Bangkok very soon, but I have a lot of TV work these days. So maybe next month. Whenever, if I could go to Bangkok, I'm gonna call you, Natty. Okay, miss you. 감사합니다, 런치. 하하하하. 네, 오늘 저녁 가시는 분들 저녁 맛있게 드시고요. 가을 날씨 너무 좋으니까 집에만 있지 말고 산책도 하고 그러시기 바랍니다. <laughs> 네, 저는 방송 없으면 이태원 가게나 주로 요즘에 경리단의 마이스카이라는 가게에 주로 있어요. 오셔도 됩니다. 마곡에요. 여기 홈앤쇼핑 회사가 여기 있어요. 마곡에. 좀 전에, 좀 지나서 9시 40분에 여기서 방송해야 돼요. 생방송. 런칭쇼. 아, 호주구나. 호주도 한번 가야 되는데 내년 2월 말에 갈까봐. 3월 초에. 마디그라 때. 안녕하세요. 본방사수. 호주 시드니는 제가 한동안 굉장히 자주 갔던 곳인데 호주 시드니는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정말 예뻐요. 원나잇 푸드트립에 저희 가게 나온 거 보셨구나. 마이스카이. 부산에 갑니다. 조만간 갈 거예요, 부산. 네, 방송 대박 나야죠. 사과 파는 아저씨들이다, 트럭에. 많이 팔았나? 이태원 얼마 전에 다녀오셨어요? 추석에 어디 갈 데 없으면 이태원에 놀러 오시면 이태원은 대부분 문을 연답니다. 워낙에 이제 외국분들이 추석 때 갈 데도 없고 그래서 이태원에 많이 계세요. 그리고 저희 가게도 이태원에 다.
키 있어야 되니까. 담배 피시게요? 그러면 제가 1층으로 올라올게요.
오케이.
엥.
네. 으아, 으아, 으아. 여기가 홈앤쇼핑입니다. 홈앤쇼핑.
<laughs> 여기가 마곡이에요. 아이고야. 마곡이 이렇게 바뀔 줄이야. 마곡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기 아파트가 4억짜리 미분양 아파트 이런 게 있었는데 지금 9억, 10억 한답니다. 정말 아파트 값이 미친 거죠. 네. 마곡에 사시는 분들 좋겠습니다. 아파트 사신 분들 대박 났네요. 랜선 라이프 한번 나가볼까요? <laughs> 오늘 니트랑 팬츠랑 여자분들 정장 팝니다. 여기 어디냐고요? 여기는 홈앤쇼핑. 아, 지금 너무 재밌다. 라이터 켜는 소리가 들렸어요? <laughs> 아, 마곡이구나. 제가 술을 잘 못하는데 유일하게 나쁜 짓을 하는 게 아직 담배를. 네, 여자 거예요. <laughs> 오늘 예쁘고, 오늘 예쁘고, 오늘 런칭쇼라서 사실은 굉장히 좀 심혈을 기울여서 예쁜 것들 싸게 지금 다 해놨거든요. 오늘 놓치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laughs> 담배를 끊어야 되는데 담배를 아직 못 끊어가지고 조금 펴야 돼. <laughs> 스트레스가 너무 많잖아. 난 뭘로 풀어요, 스트레스.